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멀티쿠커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위즈웰 미니전기 멀티쿠커입니다. 미니 멀티쿠커로 일 인 가구용으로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디자인 미니멀한 제품입니다. 사 위는 강블리 데일리쿡 멀티쿠커입니다. 이 인 가구용으로 좋은 멀티쿠커로 쓰리 인 원으로 사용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디자인 귀엽고 깔끔합니다. 삼 위는 엔유씨 멀티 전기그릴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멀티쿠커로 여러가지 요리 가능하고 슬라이드식으로 온도 조절 가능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이 위는 쿠첸 프리미엄 멀티쿠커입니다. 완성도 높은 멀티쿠커로 매우 다양한 요리 가능하며 자동 레시피 기능 지원하고 작동법 간단합니다. 일 위는 키친아트 사각 멀티쿠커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멀티쿠커로 세척하기 편한 구조로 되어 있고 작동법 간단하며 이, 삼 인 가구용으로 좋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